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혼과 복수를 성공한 돌식녀입니다. 이런 제 소개를 황당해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제 이야기 좀 들어주세요. 저는 십 년 전 사람을 제대로 보지도 못한 채 좋은 사람이라고 착각을 하고 정말 나쁜 놈과 결혼을 했습니다. 제가 기억하는 결혼의 시작은 바람이었습니다. 결혼 기간 동안에 정말 수많은 여자들을 만났습니다. 첫 바람을 알게 되었을 때 이혼을 했어야 했는데 뱃속에 아이를 임신 중이었고 남편 놈이 싹싹 빌길래 믿어줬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로 또 바람을 피웠고 나중에는 사과도 하지 않는 상황까지 갔습니다. 저 때문에 바람을 피운다는 그런 말도 안 되는 이유를 들면서 오히려 제 탓을 하더군요. 출산 후에도 처녀 때의 몸매와 피부를 유지했었고 외모도 엄청 이쁘진 않지만 싱글 때는 가끔 헌팅을 받을 정도는 되었습니다. 그런데도 남편 놈이 하루가 멀다 하고 바람을 피웠고 아이만 보면서 참고 견뎠습니다. 이 아이가 대학 갈 때까지만 엄마 손이 필요할 테니 그때까지만 참고 견디며 이 가정을 지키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그렇게 살아온 지 십 년입니다. 그런데 이혼을 결심하게 된 사건이 있었습니다. 남편 놈은 회사에서 횡령하다가 잘리게 되었고 집에서 일 년 정도 놀았습니다. 저는 계속 회사를 다녔기에 낮에는 남편 혼자 있다가 오후 되면 아이가 집에 옵니다. 어느 날 아이한테서 전화가 왔습니다. 집에 아빠가 어떤 아줌마랑 있는데 옷 다 벗고 거실에서 술 먹고 있다는 것입니다. 집에 들어갔다가 놀래서 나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 어떻게 하면 되냐고 물어보려고 전화가 온 것이었습니다. 정말 머리가 돌아버릴 것 같았습니다. 바로 퇴근을 해서 아이를 데리고 엄마 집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저희 집에 가보니 제 침대에서 그년놈들이 그 짓거리를 하고 있었습니다. 정말 최대한 힘을 모아서 소리를 질렸지만 정말 무덤덤하게 쳐다보더니 다시 이어서 그 짓거리를 하는 것이었습니다. 너무 어이가 없어서 거실에 나와 소파에 앉아서 기다렸습니다. 그녀는 눈인사하더니 남편 놈한테 인사하고 나가는 것이었고 남편 놈도 씩 웃으며 거실에 앉는 것이었습니다. 봤으면 옷 벗고 같이 와서 즐기면 되지. 뭐 소리를 지르냐고 그러는 것이었습니다. 이놈 진짜 완전히 미쳤다고 생각이 들어서 더 이상 말대꾸도 하지 않고 그냥 당분간 아이랑 엄마 집 가서 지내겠다고 하고 짐을 챙겨서 나왔습니다.
마음대로 하라며 그냥 티비를 보더군요. 엄마 집으로 가는 차 안에서 꼭 복수를 하고 이혼을 해야겠다고 다짐을 했습니다. 가정을 지키고 싶었지만 저런 놈이 내 자식의 아빠라면 차라리 없는 게 나을 것 같다고 생각했습니다. 많은 생각을 해보았지만 답은 나오지 않았고 일단 그 내연녀와 연락을 해서 만났습니다. 내연녀는 남편보다는 여덟 살, 저보다는 다섯 살이나 어렸습니다. 젊고 이쁜데 왜 능력 없는 유부남을 만나냐고 물었더니 오히려 저보고 왜 아직도 이혼 안 하고 같이 살면서 자기들 연애를 방해하냐고 역으로 물었습니다. 정말 어이가 없었습니다. 더 이상 대화가 안 통한다고 생각이 들어서 그냥 나왔습니다. 그리고 차 안에서 그년이 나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미행을 했습니다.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라는 마음으로 뭐든 정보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따라간 것이었습니다. 어느 작은 빌라로 들어갔고 남동생으로 보이는 남자와 다시 나와서 마트 갔다가 장을 봐서 들어갔습니다. 대화 내용을 들어봐서는 친남매 사이 같았습니다. 그리고 결심했습니다. 저 남동생을 꼬셔서 똑같은 입장을 만들어주겠다고 생각하며 계획을 짰습니다. 곧바로 실행에 옮겼습니다. 그 남동생이 다니는 헬스장을 등록하고 주로 다니는 카페에서 자주 커피를 마셨으며 옷도 액세서리도 점개하고 다녔습니다. 그렇게 몇 주의 시간이 지나고 우연치 않은 기회로 그 남동생과 짧은 대화를 나누게 되었고 연락처도 주고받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솔직하게 유부녀인데 이혼을 준비 중이며 남편이 바람을 자주 피는데 지금도 바람 피우고 있는 상태라는 것도 아이가 있는 것도 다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가끔가다 밤에 속상하다, 힘들다며 문자도 보내고 통화도 하였습니다. 그러다 조심스럽게 고백을 하였고 사귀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그 남동생에 대해서 자세히 알게 되었습니다. 어렸을 때 부모님은 교통사고로 두 분 다 돌아가셨고 친누나랑 둘이서 살고 있으며 누나이면서 엄마 같은 존재라고 하였습니다. 친누나도 자기를 동생이면서도 아들처럼 챙긴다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자기 누나한테 저를 소개해주고 싶다는 것이었습니다. 저도 만나고 싶다며 오늘 시간이 되면 보자고 하였습니다. 남동생은 내 남편의 내연여인 자기 친누나에게 전화를 걸었고 시간이 된다며 저녁에 만나기로 하였습니다. 남동생 옆에 팔짱을 끼고 있는 저를 보자마자 놀란 내연녀는 소리를 질렀습니다. 바로 제 머리를 잡아당겼고 티비에서 보던 것처럼 질질 끌려다녔습니다. 남동생은 보자마자 친누나한테 뭐하는 짓이냐고 소리쳤고 완전 난장판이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제 남편의 바람 상대가 본인 친누나라는 것에 충격을 받았는지 남동생은 그 자리에서 그냥 나가버렸습니다. 내연녀는 저한테 당장 헤어지라고 뭐하는 추태냐고 화를 내었고 나도 내 남편처럼 젊은 남자랑 바람 피우는 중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면서 확실히 늙은 남편보다 젊은 내 동생이 힘도 좋고 시간도 길어서 좋다고 하였습니다. 내연녀는 미쳐 죽으려고 하였습니다. 그러던 중에 남동생은 들어왔고 본인은 제가 너무 좋아서 계속 만나고 싶고 결혼도 생각하고 있으니 내연녀인 친누나에게 간섭이 하지 말라며 제 옆에 앉았습니다. 내연녀는 저를 가리키며 이 아줌마는 유부녀인데 어떻게 결혼을 하냐고 물었고 이혼할 때까지 기다릴 거라고 남동생은 대답하여 이런 내용의 대화가 장시간을 오고 간 후 헤어졌습니다. 며칠이 지나서 내연녀가 조용히 단둘이 만나자고 연락이 왔고 그날 저녁에 만났습니다. 내연녀가 제가 남편과 이혼할 수 있도록 협조도 해주고 그 후에는 남편과 헤어질 테니 자기 동생을 진심으로 사랑해 줄 수 있냐고 물었습니다. 남동생의 향한 마음은 진심이라며 도와준다면 빨리 안정적으로 만남을 지속할 수 있다고 하였습니다. 내연녀는 바람의 증거를 전부 전달해 주었고 그것들을 가지고 이혼 소송을 진행하였습니다. 그 외에 과거에 피웠던 수많은 바람 증거들도 같이 제출하였습니다. 그렇게 내연녀의 도움으로 남편에게 위자료, 재산 분할에서 좋은 결과를 얻으며 이혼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내연녀와 남편은 헤어졌습니다. 그때쯤 저도 내연녀 남동생과 헤어졌습니다. 그 후로 회사도 그만두고 연락처도 변경하고 제 아이를 데리고 캐나다로 이민을 와서 행복하게 잘 살고 있습니다. 두 번 다시 결혼을 안 할 겁니다. 제 긴 사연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긴 글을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꾹꾹. 알림 설정도 꾹꾹 눌러주세요.